자, 후수입니다. 원악마 차림 갈게요. 자, 상대분 어, 기마 선수 이런 분입니다. 예. 자, 만번 진출. 빠르게 면포요. 자, 차교 확보. 자, 병을 그 열었을 때요. 예. 자, 띄웠을 때. 아, 그렇게 하고 이 모읍니다. 자, 이 모았다는 거는 이 무슨 의미죠? 자, 차후에 뭐, 그 양차 그 합세하겠다. 자, 그런 뜻이 좀 강해 보인데요. 자, 좋아요. 아, 그 미리 그 간다. 예, 좋아요. 자, 마가 그 나갔을 때 변합니다. 그 상이 나옵니까? 자, 마가 그 나갔을 때, 아, 살을 올린다. 자, 그 왠지 모르게, 아, 양차 그 합세는 그 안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형태적으로. 자, 포 한번 넘고요. 아, 이렇게 하고, 그 여기는 그 양차 합세가 아니고 차가 이게 반대로 틀겠습니다. 그런 뜻이 좀 강해 보입니다. 자, 그 알겠습니다. 그, 어, 상위에 나가고, 자, 마가, 자, 우원, 우원악마 그 형태 한번 갖출까 이제 하다가, 자, 생각이 좀 바뀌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그 상이 이렇게 나오면요, 이 변쪽으로 그 빠지고요. 그렇습니다. 자, 이쪽 차가 이렇게 온다. 그러네요. 자, 그런 뜻이었네요. 자, 살을 이렇게 올렸을 때 변한데요. 자, 마가 한번 나오겠죠? 그렇죠. 자, 살을 이렇게 한번 올리는 수도 어, 생각 할 수 있는데, 자, 상으로, 어, 마가 상을 이렇게 강하게 한번 친다. 이, 이런 수 한번 노릴 수 있어요. 자, 그래도 뭐 올려도 뭐 충분하지 않을까 좀 예상 이제 가져보는데, 자, 일단은요, 그 차로 이렇게 한 수 받고요. 자, 줄차 쓰겠습니다. 그런 뜻이 좀 강해 보이는데, 보겠습니다. 차가 올라서고 그 줄차 쓰겠다. 그런가요? 아, 이 그런 식으로. 자, 포 한번 넘고 어, 줄차 쓴다는 뜻이죠. 살이 이렇게 올렸을 때 변합니다. 자, 포, 포가 이렇게 넘나요? 아, 이 극단적으로 계속 이 추궁 그 하겠다, 이 자리에. 살을 이렇게 올리게 되면은, 자, 포가 넘단, 아, 그러네요. 아, 그 예상했다. 마치 그 노타임이에요. 야, 이거 이 궁을 이렇게 틀어야 하나 이거. 아, 이 궁까지 틀기가 싫은데. 자, 궁을 이렇게 한번 돌려줄까요? 아, 그러네요. 이 노타임이에요. 야, 이 마가 이 빠지는 거는 그거 아닌데. 음? 자, 마가 여기 갔다가 이런 자리, 어, 가면 어떨까? 이, 이 생각 좀 가져봅니다. 자, 그 이런 식으로 한번 둘까요? 자, 차기를도 이제 조금이라도 확보 이제 할 겸 그런 식으로 자, 올려서요. 자, 그 모으는 수도, 어, 생각할 수 있는데, 어, 올리네. 자, 이, 이러면 마가 한번, 어, 빠질 필요 있죠. 자, 차를 이렇게 쫓는다. 이 장군 때문에 이 손해가 좀 나오죠. 자, 일단은 이런 식으로. 그 모아, 아, 예컨대 아까 이 모았을 때는요. 그 여기 가게 되면은 자, 분명한 차이점인데, 아, 밀어요? 어허. 아, 민다. 그 이거는요. 그 이런 뜻입니다. 그 차를 이렇게 걸고 만 번 치겠습니다. 자, 그런 전략이죠. 자, 지금은 이 작게 씁니다. 예, 어, 작고. 자, 차가 걸렸으니까, 아, 말을 취한다. 이러면 그 말을 이렇게 걸죠. 이야, 그 다 연구가 돼 있나요? 자, 일단 그 피하고, 이, 이거는 무조건 받아야죠, 제가. 그렇게 하고 다시, 야. <laughs> 자, 말을 이렇게 잡고 싶은데, 이 장군이 이게 나오죠. 야, 이거 뭐, 이거 엄청난데? <coughs> 어? 아, 다시 한번 이 농포전. 야, 그 피하면은 그 여기 그 추궁 그 하겠습니다. 어, 병 한번 어떻게 좀 해보자. 그런 뜻이죠. 어, 이거 엄청난데 이 차를 그 하나 내줄까? 음? 네. 자, 이 좋아요. 그렇죠. 네. 자, 살을 이렇게 단다. 여기까지인데요.
자, 이제는 뭐 차가 이 움직일 필요가 좀 있겠죠. 그러네요. 어, 잘 둬요. 자, 여기를 이렇게 한번 모아본다. 그 또는 이렇게 한번 올려본다. 자, 그 여기 모았을 때 변합니다. 자, 이거는 뭐 여차하면은 그 조를 그 한번 치고요. 어, 밀겠습니다. 이런 게 분명히 있고요. 자, 차를 이렇게 걸었어요. 자, 이러면 어, 알기 쉽게 이 상을 이렇게 한번 건들죠. 어, 제가. 아, 말을 이렇게 걸지 않았냐? 자, 그러네요. 이게 받아달라. 아, 그 이렇게까지 어, 둬야 그거 합니까, 제가? 야, 진짜 이거 두기 싫은 수인데 이 마가 이 한번 나갈까 언제 하다가 아, 그거 지켜요. 그런 식으로. 그래요. 자, 말을 이렇게 쫓, 쫓아내면은 상으로 안 잡을 수가 이제 없겠죠? 그렇죠? 그렇죠. 이 마로 그 취하는 게 그림이 좀 맞겠죠? 자, 포로 그 취하는 것보다 자, 마로 취하는 게 조금 더 어, 맞지 않을까. 어, 그 굉장히 당황했어요. 자, 올려볼까요? 그 만 번 그 나가겠습니다. 자, 그런 뜻이죠. <clears throat> 네. 자, 마가 어, 나가서 그냥 어, 교환 그거 합시다. 이 정리 이제 하는 차원에서. 자, 올리고 올리는 수 어, 생각할 수 있죠. 아, 십 초 남았다고요? 아, 차를 이렇게 먼저. 자, 일단 그 피하고요. 자, 이 피해주고. 음. 자, 밀고 밀겠습니다. 자, 이런 수가 좀 눈에 이제 간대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크게 뭐 반발이 이 없다 이제 보고. 자, 밀, 밀고. 그 다시 한번 씌웁니까? 어, 차를. 자, 한 번 더 올리겠습니다. 어, 또는 그 상머리 한번 누르겠습니다. 이 두 가지 수 이제 보고 있는데요. 야, 이, 이거는 뭐예요? 마가 그 잡겠습니다. 여기를. 당장 이거 응수 이제 안 해, 어, 되죠? 자, 밀죠? 자, 말을 그 잡을 것 같지 않습니다. 포가 이 걸려 있으니까.
그렇죠? 아, 이, 여기를 잡을까? 상을 잡을까? 자, 상을 잡다가, 아, 맞나요? 아, 참. <laughs> 그 애매하네. 그 지금은 이 상대가 지금 말을 어, 취하고 포가 또 말을 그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먼저 한번 잡아야 하지 않을까. 그렇죠. 야, 그 마가 이 피하면요, 포로 그 사 한번 그 친다가 있어요. 아, 이것 때문에 아, 아, 시간이 없네. <clears throat> 큰일 났네. 아, 이거 큰일 났어, 이거. 그렇죠. 그거 안 놓쳐요. 자, 이거 가다 버릴까? 아, 가다 버리고 포 하나 잡을 수가 있는데, 아, 또 이 뒷수가 또 이 써 이 좋지가 않아. 야, 이 그런 식으로. 자, 차가 빠졌을 때 변화수 이제 보고 있는데, 아, 포를 그 안 넘었어요. 이거, 이거 뭐죠? <laughs> 자, 그 차가 얘 한 빠지고요. 자, 그 한 칼 이제 보겠습니다. 그런 뜻인데. 자, 마가 이 침투한다 이런 수도 한번 노릴 수가 있었는데, 그 제가 볼 땐요, 그 조를 이렇게 움직이는 게 그 초 입장에서 이 써 이렇게 좋은 수로 작용이 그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당장 그 차가 그 포를 그 잡아도 그 가능해 보입니다. 어, 포가 못 취합니다. 이 차장의 외통이죠. 아, 그 침투 이제 못하게 하겠습니다. 그러네요. 상으로 취할까요? 자, 마가 이 먼저 한번 뜰까요? 자, 마 한번 어, 잡겠습니다. 이런 수가 있으니까 이 마 한번 뜨면 어떨까 싶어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마가 이 먼저 한번 뜨고요. 자, 그 뭐 여차하면은 그 사 한번 치겠습니다. 자, 한번 어, 보고 있죠. 어? 아, 이거 뭐야? 아, 차가 빠지고. 자, 장군에 자, 이거 끝내겠습니다. 어, 이 어마무시한 수가 나왔어요. 야, 이 천공 갈까? 이 장군에 끝나죠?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이거 받아줘? 아, 이거 받아줘봐 한번. 아, 이거 어, 좀 그 이상해졌어. 어, 그러네. 자, 지금 기포 자리 좀 보고 있습니다. 저는 그래서 자, 궁, 어, 천궁 그 안 한 이유가 좀 있어요. 어, 기포 이제 보기 위함인데, 자, 뭐 이쯤 되면은 좀 그 날카로운 공격이 좀 필요합니다. 아, 그거. 자, 당장 그, 이 못 차죠? 어, 당장은 그 어렵습니다. 아, 장군을 이렇게 먼저 한번 칠까? 치고 포를 잡는다. 이 잡을 수 있나요? 못 잡을 것 같은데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그 저의 그 느낌은요. 그 일단은 그 장군입니다. 그렇죠? 그 차가 뭐 물론 포한테 걸려 있는데 차가 포를 그 취해도 어, 상관이 없다. 자, 잡게 되면요. 그 귀에 붙어 차장군의 외통각이죠. 그러니까 자, 가능하죠.
십 초 남았습니다.
예. 아, 이 그 몸빵 그 합니까? 어, 잡습니다. 자, 그 자신감 있게 잡아보죠. 예. 자, 그렇다면 또, 어, 다시 한번 잡고요. 자, 그, 야, 그 최선입니까? 자, 그 차를 그 취해도 상대는 그 제 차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요. 그 궁으로 그 하죠. 어? 야, 그 마치 뭐 예상했다시피, 야, 궁으로 취하는 게 좀 별로였나? 야, 그 마지막 그 노림수가 있었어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그 최선입니까 이게? 장군, 어, 그러네. 아, 이거 큰일 났네, 이거 또. <laughs> 그 상이 또 들어가고요. 아, 진짜. 자, 뭐 국만 그 다음에 틀면은 그렇습니다. 그 여기까지인 것 같죠? 아, 그 장군 한번 친다. 어, 아, 포장 그 노린다. 근데 그 장군의 차 한번 이 잡을 수가 있죠. 자, 절묘하게. 예, 자, 예, 수고했습니다. 아, 그 쫄깃했어요. 예.